안녕하세요, 강PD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공사 현장 바로 옆에 있는 공원 부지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도 저기 트럭이 왔다 갔다 하고 한신더휴 저 기계 보이시죠? 저 왔다 갔다 하는 거 벌써 공사 중이에요. 28년에 입주인데 훨씬 빨리 입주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500병상으로 채워지는 아주대병원이 이쪽에 건설될 거고요. 한신더휴 아파트 부지보다 아주대병원 부지가 훨씬 커요. 그러니까 엄청 큰 병원이 들어온다는 거겠죠. 그리고 저 건너편 쪽으로 초등학교, 유치원이 들어오는 거고요. 브레인시티 한신더휴의 모집 공고가 11월 1일에 나올 예정인데요. 청약과 관련돼서 더 자세한 이야기는 이다미 대표님을 만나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피디님.
네. 이제 한신더휴가 아까 언제 모집 공고 나온다 했죠?
11월 1일에 나올 것 같습니다.
4일밖에 안 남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전략을 짜가지고 이거를 좀 한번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laughs>
방법이 지금 궁금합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일단 청약을 넣어야 되는 거니까 그 청약 기준 말씀 좀 해주세요.
일단 지금 청약 기준이 되게 까다롭지 않죠. 1순위, 우리 2순위까지도 또 보고 있고 선착순까지도 또 열어놓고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다 보니까 가입기간 1년 이상 된 거 청약 종합통장 해야 되고 이제 예치금이 84 기준으로 했을 때 200만 원이에요.
네. 네.
주택수가 상관이 없이 그냥 1순위 자격은 그렇게 되신다.
3월 25일 날 시행한 게 이제 배우자 가입기간 점수 합산되고 뭐 이게 좀 너무 완화가 많이 돼가지고 걱정되는 건 뭐냐면, 제가 이제 유닛도 보고 보면 볼수록 단점이 거의 없어 보이거든요.
네. 네. 네.
아니 이거 한신도 다 팔릴 것 같은데 나한테까지 돌아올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안 될까봐 쩔리시는 거죠?
네, 약간 그런 느낌이 지금 이게 보니까 완화가 너무 많이 되고.
<laughs> 굉장히 높은 점수의 청약통장들이 들어오진 않을 걸로 봐요, 사실. 일단 해보시고 만약에 딱 당첨이 됐는데 공급수가 마음에 안 들다 그러면 계약 안 하는 물건이 또 있을 수도 있어서 그러면 2순위, 네, 2순위랑 선착순으로 넘어가는 거니까 5구 같은 경우에는 1순위에서 끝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기다렸다가 그러니까요.
근데 84는 2순위도 가능성 열어두고 있고 당첨이 됐는데 계약 안 하는 물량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런 건 이제 선착순으로 또 나오니까 그때 또 우리가 두 번째 기회를 또 노려볼 수 있거든요.
네,
1순위가 세대주가 꼭 아니어도 세대주 세대원 무관하기 때문에 부부가 둘 다 또 청약통장 쓸 수도 있고요.
음, 음,
이번 주에 돈은 200만 원 채워놓으셔야 되는 거예요. 200만 원 오늘 이번 주에 꼭 채워놓고 말일 전에, 그래서 모집공고 1일날 나면은 우리 청약통장 쓸 수 있게끔.
네, 네,
그래서 부부도 같이 넣을 수 있고 자녀가 성인이면 자녀도 같이 넣을 수 있고 주택수 무관하게 1순위 청약은 넣을 수 있지만 주택수가 어찌됐든 취득세 중과를 결정하기 때문에 자녀랑 나랑 배우자랑 막 해가지고 만약에 한신더휴로 한 게 3주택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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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취득세가 8%로 중과되거든요.
음,
그 부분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취득세. 음,
그리고 청약제도 막 이렇게 개선된 거 보시면 되게 복잡하잖아요.
네.
이거는 사실 모델하우스 오픈하면 오셔서 상담받으시는 게 가장 좋고 정확해요.
음,
그리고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모델하우스에서도 안내를 또 해드리거든요.
음, 음, 네네.
지금이 막 줍줍이거나 막 남은 거 막 설거지해야 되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한신더휴에서 막 넣으시라고 그러지는 않아요.
음,
정확하게 알려드리지.
음. 엄마 아빠가 살게끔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나도 청약 넣고 부모님도 넣었어. 근데 내게 됐네? 내가 나 부모님 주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만약에 되셨는데 부모님한테 분양권 상태로 증여하고 싶으시면 일단 한신더휴는 우리 3년 동안 전매를 못해요.
네. 음. 전매 못해요?
네네, 전매 못해서 배우자한테 증여만 가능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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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우자한테 공동 명의로 하는 것만. 그래서 부모님한테 하시는 거는 나중에 36개월 후에 37개월째에 증여하시면 되는데 그때 당시에도 막 이렇게 실거래가가 나와 있고 이런 게 아니어서 증여세를 크게 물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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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막 피가 막 붙어 있으면 그만큼은 내야겠지만, 근데 그건 기분 좋게 증여세 내면 되는 거고, 그때 증여세 없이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리긴 할 건데 5천만 원까지는 직계존속간에는 네, 증여 공제되거든요.
음, 음, 음. 아, 음,
우리 계약금이 5천만 원 고 왔다 갔다잖아요.
네네.
그래서 크게 증여세가 막 많이 나올 걸로 생각하진 않아요. 그리고 또 주택수가 문제가 안 되시면 피디님 앞으로 그냥 두시는 게 더 낫죠.
음, 음, 음,
그리고 부모님께 뭐 무상임대나 아니면 전세나 뭐 이런 걸로 준 걸로 서류상 증빙하시면 되고, 근데 무상임대 하시는 것도 사실 원칙적으로는 증여에 해당하긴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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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또 우리 깊이 들어가면은 세무적으로 또 많이 복잡해져서 지금 이 영상 안에 다 담을 수 없으니까 그건 또 제가 따로 상담해 드릴게요.
음, 음. 만약에 2주택자나 3주택자 분들이 이거를 하실 수도 있잖아요. 부부인데 집이 두 개가 있어.
네.
공동 명의로.
네. 네.
아니 각자 하나씩 있던지.
네.
그분들은 어떻게 해요?
그러면은 한신더휴가 8%가 된단 말이에요.
음,
근데 어쨌든 한신더휴는 28년 초에 입주를 하니까 둘 중에 하나 28년 전에 정리를 하고, 그리고 우리가 전매 풀리는 그 시기에 배우자한테로 다시 이 분양권을 증여를 하게 되면 증여받은 그 시점이 분양권 취득일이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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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8%였던 게 다시 1%로 내려가요.
음, 음.
내려가는 게 아니라 바뀌는 거죠. 취득세 납부자가 바뀌니까.
아, 그 증여하면 그 부부간의 증여는
최대 6억까지 공제니까 네, 증여세 이슈는 없을 것 같고, 중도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승계가 되고, 그리고 계약금만 증여한 게 되는 거죠.
6억까지 공제니까 6억이 아, 전부 다 예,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6억에 훨씬 못 미치는 금액이니까 보통은 증여세 이슈가 없는데, 또 이제 그동안 많이 받으신 분들은 10년간 합산한 게 또 될 것 같다.
훨씬 못 미치니까. 음, 음,
그런 건 또 따로 계산하긴 해야 돼요.
아, 아, 아.
10년간 누적이니까.
처음에 이제 또 우리가 계약금 내야 되는 부분이 얼마예요, 그러면?
네. 분양금액의 10%인데 그 분양금액의 10%도 아마 1차, 2차로 나눠서 할 거예요.
예, 예. 요새 왜 그렇게 해요, 근데? 요새 다 그렇게 하더라고.
계약률을 높이려고. 계약이라는 게 계약금을 10%를 다 냈을 때만 계약이 성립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1차 계약금 1,000만 원만 먼저 내면 계약이 성립돼요.
음, 네.
아, 네.
계약이 성립돼서 우리가 계약을 포기하고 싶어도 내가 1,000만 원만 냈어도 나머지를 내야 포기할 수 있어요.
아, 네네네.
네. 그거는 단점이죠. 그러니까 그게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고, 또 반대로 1,000만 원만 놓고 계약을 했어요.
아, 네.
근데 내가 한 달 안에 못 만들었어요.
네네.
나머지 금액을.
아, 못 만들었어, 맞아.
연체하면 돼요.
그럼
연체료만 내면 연체하면 돼요. 계약이 해지되진 않아요.
그 연체료 퍼센트지는 얼마나 됩니까, 혹시?
하루에 10,000원 막 이래요. <laughs> 금액에 따라 다르지만, 근데 내가 만약에 돈을 못 만들었어도 사실 그거 못 냈다고 날아가거나 이러지 않아요.
아, 아, 네네. 음,
네, 근데 막 큰일 나는 줄 알고 막 그러시는 분들도 계신데, 근데 이제 그걸 2차 계약금을 연체를 시키면 중도금 대출을 안 해주는 경우가 많죠.
음, 아, 네네네. 아,
중도금 대출을 우리가 조금 이따가 하잖아요. 계약하고 나서.
네네네. 네네네.
중도금 대출 전까지는 그래도 조금 뻐길 수 있다.
네. 지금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한신더휴를 생각하고 보실 것 같은데 이거를 못을 박으려면 미끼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좀 이걸 꼭 해야 되는 이유를 다시 한 번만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계약금을 넣는데 사실 무리가 없으시다고 하시면 하시고 싶으신 거 하세요.
네. 아, 그래요?
네, 저는 항상 그렇게 말씀드려요.
아, 아, 네,
어차피 나중에 가서 막 잔금 못 치러서 허덕거리는 건 5구나 8사나 내가 허덕거리는 상황이면 똑같거든요.
네,
대출 비율이 사실 똑같으니까 28년에 강승호가 고민해야 될 일인 거고, 지금 일단 계약금이 84 넣을 수 있는 계약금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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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84 하세요. 이게 우리가 옷 사고 이러는 거면 사실 별로 좀 덜 마음에 들어도 그냥 샀다가 뭐 바꾸던지 아니면 안 입고 누구 주던지 이렇게 할 수도, 집은 못 그래요.
네, 네,
평생 그걸 갖고 있는 데는 그때 84 할 걸, 어디서 500만 원 빌려서 그냥 84 할 걸, 이런 생각 들거든요.
그러니까. 음, 음, 음.
집은 못 바꾸니까.
이 한신 브레인시티의 한신더휴도 그런 생각을 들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아파트인가요?
84가 다른 단지에 비해서 저렴한 거지 5구는 사실 비슷하단 말이에요.
네, 네,
84가 메리트가 있다.
네, 네.
아, 저 전에 해놓은 거 환불하고 싶다니까요. 저는 앞에 단지 다른 거 해놓은 거 아시잖아요.
앞에 아.
<laughs> 네.
대표님은 28년에 만약에 입주할 때 그때 뭐 얼마까지 갈 거라고 좀 생각하세요?
네.
저는 이제 돌아보면서 느끼는 점은 뭐 어떤 걸 느끼냐면 최소 6억은, 6, 7억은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내가 오산도 가보고 병점도 가보고 화성도 가보고 이렇게 가보니까 아, 땅값이 요 정도 되는구나, 집값이 요 정도 되는구나 했을 때 아, 평택은 최소 6, 7억은 가겠구나 그 생각은 들더라고요.
정확하게 보셨어요. 설명해드릴 때 항상 지제역 앞에 있는 아파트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니까요.
여기서 낙수 효과를 일으켜야 돼요.
네, 네, 네.
그래야 브레인시티랑 고덕이 오르는 거거든요. 같이. 그래서 여기를 두 자리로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 10억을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 못 가도 7, 8억은 따라와 줘야 되는데 여기가 10억을 못 가면 6, 7억에서 머무를 것이고, 네, 그렇게 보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5억 초반에 분양을 받아도 6억 정도는 안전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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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입주 때에. 그리고 입주 때에 28년 2월 정도 되면 GTX가 이제 보일 거예요. 다니는 게 보인다는 게 아니라 공사하는 게, 아, 여기 진짜 GTX 들어오는구나.
음, 음.
네, 네.
복합환승센터 이제 짓는 거?
그리고 아주대학교 병원이 공사를 하고 있을 거예요.
음,
그러면 주식하고 똑같거든요. 재료가 미리 선반영되어 있을 때 이슈가 많이 되는 거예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금액도 많이 튀겨지는 거고, 그렇게 6억 이상은 봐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는 거고, 정말 늘 말씀드리는 거, 원가에 사신 분들은 뭐가 걱정이세요?
맞아, 맞아. 음, 음, 음,
마피가 온다 한들. 저도 미분양 브레인시티가 하나 해놨는데 제가 받을 때는 저는 마피 생각하고 받았었어요. 그리고 그래 차라리 마피아 와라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마피가 오면 정말 걸러지거든요. 투자자들은 마피가 오고 그러면 던지고 가고 마피장이 오면 실거주자들이 대거 들어와요. 네, 그러면 오히려 2년, 4년 동안 굉장히 탄탄한 매매가를 유지를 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차라리 마피가 오면 저는 장사 잘 되니까, 부동산이라 장사 잘 되니까 좋고, 나는 어차피 4년 돼도 안 팔 거니까 브레인시티는 차라리 와라 이런 생각으로 저는 받았었어요. 저는 시장에 있는 사람이니까 마피를 두려워하지 않지만 이거 피 받고 팔아야지 생각하고 계약하시는 분들이 사실 제일 불안하죠. 그분들이 마이너스 피로 제일 먼저 던지는 분들이 그런 분들이고, 그래서 시장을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보셔야 되고, 위치가 워낙에 딱 호재가 정해져 있는 곳이잖아요. 아주대학교 병원, 카이스트 딱 정해져 있는 곳이니까 긴 호흡으로 보시는 게 훨씬 더 좋겠다.
이거 5구는 무조건 불 붙는데 이거.
<laughs>
바로 병원 옆에 있지, 학교 옆에 있지, 도서관 바로 앞에 있지. 만약에 여기서 청약 됐을 때 그 다음에 동호수는 어떻게 지정이 되는 거예요?
청약은 딱 그 당첨자 발표일 0시에 청약홈 들어가면 몇 동 몇 호 당첨됐다고 딱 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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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는구나.
네.
한신더휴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네.
여기서 병원이 이쪽이고 공원도 이쪽이고 초등학교는 반대쪽이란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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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로얄동?
로얄동이 어디가 로얄동이에요, 여기는?
방향을 보시면 거실에서 바라보는 게 초등학교랑 유치원 쪽을 바라보게 지어질 거예요, 거실이. 그러니까 공원 쪽에 있는 동들은 앞동이 보이겠죠. 학교랑 유치원 앞에 있는 동들이 좀 앞이 트여 있을 것이다.
마지막으로 그 대표님, 그러면 한신더휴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청약 자격을 좀 종합해서 정리해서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
청년 누구나 일단 가능하신 거예요. 전국 청약 가능하신 거고, 그리고 청약통장 12개월 이상, 그리고 예치금 200만 원. 그리고 기억하셔야 될 게 유주택자도 청약 가능하시다. 배우자랑 같이 넣으셔도 된다. 세대주, 세대원 무관하게.
알겠습니다. 오늘도 대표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네.